데뷔를 위해 한 달 전부터 다이어트를 시작한 두 사람. 땡깡은 약 삼 킬로그램를 감량, 진절미는 일 킬로그램를 감량했다고.
나는 고구마를 찌겠어. 아, 배고파.
고구마를 기다리며 샤워를 마쳤다.
내가 닭가슴살을 들려?
응.
고구마 다 했지. 샤워하니까 더 배고파졌어.
최근 단백질 쉐이크를 자주 먹었기에 오늘 식단은 만찬인 수준.
밤고구마, 호박고구마, 이거는 닭가슴살 탄두리 맛이고요. 그리고 이거는 감동란.
배고파.
잘 먹겠습니다.
어.
드디어 만찬의 시간. 탄두리. 음, 음, 음.
그렇지? 음!
음, 음.
잠깐만, 뭐부터 먹어야 돼?
이거.
난 탄수화물이 너무 땡겨.
음, 음.
음! 잘 익었어. 저녁에 슬플 것 같아.
그래도 먹는 게 어디냐? 하, 내가 무슨 부귀영화를 누리겠다고 지금. 음.
일단은 우리는 진짜 예쁜 옷을 입으려고 하는 거잖아.
맞아. 오핏이 일단 잘 받아야 되고,
진짜 신기한 옷들을 입고 싶거든요?
그리고 저희가 혹시나 음악방송을 서게 될 수도 있으니까 카메라는 일 점 오 배? 부하게 나온다고 들어가지고 시청자들도 놀래고 우리도 놀래면 안 되잖아.
그러니까 음, 저희가 우리 자신한테 안 놀래려고.
중간에 치킨이랑 너 빵 먹지는 않은 이상. 아, 난 또 초콜릿을 좋아하잖아.
빵. 초콜릿은 조금씩 먹자.
그래, 진짜 지칠 때 한 입.
그러니까.
이거는 킵해두겠어요.
<laughs> 언제 먹게?
이건 제가 운동하려고 산 신발이에요.
아침 일찍부터 바빠 보이는 땡깡. 오늘은 피티를 받는 날이라고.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오늘은 일단은 전신 운동 할 거고 좀 상체 위주로 해서 어깨 프레임이나 이런 거 위주로 한번 해볼게요.
네. 아,
셋, 윗가슴 쪽으로 쭉.
데뷔 준비 기간 동안 근육을 늘리기로 했다.
오케이. 올리고 밑에서 너무 멈출 필요 없어요. 가슴 계속 마중 나오면서 옳지, 옳지, 옳지. 셋. 아니다, 이거 충분히 더 할 수 있겠다. 더 갑시다.
같은 시간 필라테스 센터에 도착한 진절미.
안녕하세요. 제가 인바디를 했거든요. 하체 근육이 너무 많은 거예요. <laughs> 그래서 약간 상체 위주로 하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근육이?
<laughs> 약간 평균보다 많이 나왔어요, 하체가.
아, 그래요?
네. 저도 일주일간 쉐이크 먹으려고. <laughs>
또? 또 한다고 그거야?
근육 약간 뭐라 그러지? 근육 없이 마름 되려고 또?
아니, 안 된다고.
근육까지.
쓰러진다고. 제자리. 다시 원에 후, and two에 V까지 가요.
다시 마시고 앞으로 and 오른손
선생님의 따뜻한 조언과 함께 수업을 마쳤다.
클, 후 반대 후.
켰고요.
각자 운동을 마친 두 사람은 배가 고프다.
아, 자, 배고파. 고구마 하나, 부채살 이백 그램, 아몬드 열 개. 오케이.
부럽다.
백 그램.
오늘부터 제가 음식을 씹는 거를 보실 수 없게 됩니다.
일주일 동안?
어. <laughs> 난 이빨이 없어. <laughs> 오늘부터 이빨이 없는 사람이야. 나는 단백질입니다, 단백질.
저는 부채살 먹을 거예요. 이거 맛있더라고요.
이거 맛있어, 진짜.
진절미는 땡깡의 소고기가 부럽다.
오마이걸 아린님. 진짜 몸매가 탄탄하시면서 마르셨다.
나 다 됐어.
<laughs> 맛있겠다. 이걸 보면은 먹고 싶지가 않네요.
그래, 그것만 생각하면은 버텨지긴 하겠다.
그래.
너무 진짜 쓰러질 것 같으면 뭐 하나 먹어라.
응.
쉐이크만 먹는 동생이 걱정되는 오빠.
<clears throat>
오늘은 남매의 화보 촬영이 있는 날. 배고픔을 참으며 촬영에 집중하는 땡절스다. 쉬는 시간 진절미가 눈치를 보며 어딘가로 향하는데
송이 하나만 먹겠습니다.
그럼
살 안 찌겠죠? 준비하면서 최대한.
구월 맨 마지막 삼 일 안에
안 먹었어요.
초코송이 하나에 행복을 느낀다.
추러스 뭐야? 헐, 한번 먹어봐.
내가 대신 먹어주마.
아, 냄새 한번 맡아보자.
그냥 먹어라. 대신 먹어줘? 아유,
맛없는 추러스일 수도 있잖아. 음,
개 맛있는데?
슬빈도 먹었어?
아니, 수비는 초코송이. 애게? 야, 오늘 더 마른 것 같아.
좋다. 쉐딩을 엄청 때렸어.
아.
초코송이 한 개와 추러스 한 입 덕분인지 촬영을 즐겁게 마쳤다. 약 한 달 뒤 안무 연습이 있는 날.
오늘 좀 일찍 자야 되는데.
아침부터 기분이 좋지 않아 보이는 진절미.
세 시?
잠이 이렇게 안 오냐?
안무 연습을 할 생각에
나도 한 네 시에 잤는데.
아,
배가 두 배로 고프다.
어떡해? 아니, 춤 연습하려면은 먹어야 뭘 연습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먹고 가서 먹고 가서 연습할 때 아무것도 먹지 말던가 가서 먹던가. 아니, 뮤비 촬영이 지금 얼마 안 남았는데 뭐 하시는 거예요? 아, 근데 너무 써가지고 이거 좀 먹고 싶은데? 이거 진짜 맛있거든요.
지금 냉장고에 이게 쌓여있거든요. 어떡해?
아, 봐봐, 이거 보세요. 무화과를 사놨어, 지금. 먹었나 봐. <laughs> 세 개가 없어요, 여섯 개 중에서. 이거 봐. 이러니까 살이 안, 안 빠지지.
뭐래? 그거 중에 나 한 개밖에 안 먹었는데 지가 두 개 먹었어요.
재밌게 하려면 세 개 먹은 척 해야지. 아, 방송을 모르네.
음식의 유혹을 뿌리치고 연습에 열중해본다.
나는 포케를 먹을 거야. 다이어트를 성공한 자는 맛있게 한 끼를 먹을 수 있단다?
지금 인성 더러워질 것 같아. 시비 걸지 마, 나한테.
배고파서? 어, 힘들어. 아,
물 식사 중이에요. 아, 맛있겠다. 내가 어떻게 사십구, 사십팔까지 뺐지?
솔직히 건강해야지. 안 먹고 춤 연습도 못하고.
그리고 신경질 낼 듯.
응.
한번 살쪘다고 욕먹어봐야 정신 차려.
욕 먹어서 빼는 건 바보 같은 짓이야. 그 살찐 그대로가 좋으면 하는 거고.
응.
배부르나?
진짜 이상한 사람이다.
소식자 됐어. 진짜 뭐 많이 못 먹는데 식탐이 진짜 센가 봐. 욕심이.
아, 식탐도 없는 것 같아.
그럼 내가 왜 칠십까지 쪘겠어? 그럼 다 못 먹는데 그걸 먹어야 돼. 배도 지금 부르는데. 사람이 좀 이상하지 않아?
응.
멍청해. <laughs> 멍청하대 자기 보고.
샐러드 에이에스엠알 해야 돼. 진짜 맛있다.
다이어트 종료까지 일주일, 오늘도 안무 연습을 하는 두 사람.
뜬뜬뜬. 난 이걸 찍고 싶거든.
곤약 젤리로 허기를
아.
아, 너무 배고파.
달랜다.
나는 지금 당이 떨어져서 콤부차를 먹을 거야.
근데 지금 그 어떤 당으로도 충전이 안 돼.
왜?
나 약간 꾸덕한 거 먹고 싶어. 아, 빵 먹고 싶어. 여기 빵을 샀거든?
아, <laughs> 미쳤는데?
아, 열단 파운드.
다이어트 빵이야 근데?
이백이십일 칼로리야. 뮤비 촬영 내가 가져와서 꼭 먹을 거야.
무슨 맛이냐?
이건 다크초코고 이건 호, 단호박 호두.
와,
근데 지금만 잘 버티잖아?
짜.
그럼 진짜 잘 빠져. <laughs> 잘 빠지고 있나? 저는 오십
아직도 사십이 안 됐어?
안 됐어.
안 빠지고 있네요.
추석에 일단 좀 먹어가지고.
아, 근데 진짜 말이 안 나오네. 그러니까 사는 거 같지가 않아.
힘들어서? 응, 둥둥 떠있어 지금. 지금 마라탕을 먹고 <laughs> 뮤비 때 털옷을 입는 거야.
<laughs> 아, 난 그냥 남성 호르몬 주사를 많이 맞아가지고 <laughs> 털이 나게 할래.
살찐지 아무도 몰라.
새우야. 오, 근데 배, 뱃살이 진짜 하나도 없다.
그래, 나 지금 백가죽이.
나는 솔직히 뱃살은 좀 있어.
아.
좀 있어.
아, 더러워. 베렌나루 왁싱 날. 근데 나는 왁싱을 했잖아. 저 왁싱 있거든요? 베렌나루라는 단어가 있는지 처음 한 거야.
배.
여의, 여의나루, 여의나루야.
야, 이 나루야. 아니, 미쳤나봐. 아니.
다이어트 탓인지 점점 미쳐가는 남매. 드디어 목표 몸무게를 달성한 날.
내가 먼저 잰다.
오빠 먼저 해.
나는 오십구가 목표였거든?
어, 무서워.
음.
많이 빠졌을 것 같아. 와우.
나 이거 분명히 오백 그램이거든?
그럼 오십구 점 영일 것 같아.
구 점 영이야 딱. 와우 와우. 나 지금 그리고 속도 안 비워냈어. 그럼 더 빠지는 거 아니야?
나도 빠져,
오십팔 되는 거 아니야? 오십팔 점 구?
나도 빠졌긴 빠졌을 것 같은데.
과연 사십 킬로그램대가 돌입했을지.
조립했어. 오.
오, 사십구 점 팔. 근데 얼굴이 부은 건가?
어, 나 얼굴 부었어, 지금.
사십구 같지 않아 보여요.
너무 피곤해. 힘이 없어요. 이게 사람 사는 건가 싶고.
어쩌겠어. 그 예쁜 옷 입는 거에 만족해야지.
배고파요.
무대에서 올라섰을 때 예쁘게 나오잖아.
응.
아무튼 성공적이야 우리. 칠월부터 다이어트를 딱 시작했는데 그때는 딱 칠십 점 영이었거든요. 지금이 뭐야, 오십구 점 영으로 보면 되잖아.
응.
그래서 약 십일 킬로그램 정도 뺀 것 같아요. 아니 근데 생각보다 난 그렇게 힘들진 않았어.
그니까 소식자라서.
음, 시원하다. 예쁘게 찍으러 가면 될 것 같습니다.
나는 시작할 때 한 오십삼 점 후반대였어.
음,
오십삼 점 팔이었나? 그래서 사 킬로그램?
그래도 뺐네.
사십구 점 팔까지.
사십구 만들었으니까.
난 너무 천천히 빠졌고 힘들었어.
고생했다. 근데 네가 중간중간에 계속 쉐이크만 먹는다고 해놓고 <laughs> 고구마랑 닭가슴살을 먹으니까.
그래서 막판에 최종 때는 진짜 달렸다.
음,
쉐이크만 먹었다. 근데 우리 목표 달성했으니까 알아주실 거야.
누가 알아줘.
그리고 우리 아니 무대 할 때
사 킬로그램밖에 안 뺐는데 만족해?
활동하면서 뺄 거 생각해서 여기까지만 뺐다.
사십구 초반으로 만들어. 그래도 사십구 점 팔이니까.
어? 그러면 해골이야.
목표 달성 못한 거네, 솔직히 말해서. 팔백 그램 더 빼세요.
에, 무서운 리더입니다. <laughs> 그럼 뮤비 촬영 때 치팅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그날
갑자기 행복해.
내일 모레잖아요?
맞아요. 프로필 촬영과 뮤비 촬영 비하인드까지 기대해주세요.
많이 기대해주세요. 바이바이.
땡깡은 총 십일 킬로그램, 진절미는 사 킬로그램를
다이어트 성공!
성공!
감량. 땡절스의 데뷔를 위한 다이어트가 마무리됐다.
어, 강된장에다가 이렇게 어, 쌀밥 짭짤한 간된장 아 먹은 다음에 입에 좀 묻히면서 그 상추 물이 흘러야 돼.
강된장? 그니까 나 진짜 밥이 먹고 싶다니까, 쌀밥이?
알지?
아, 지랄.
그 상추 방울물이 흘러야 돼.
아.